안녕하세요. 박하윤입니다. 국회 도서관이 추천하는 새로 나온 책과 다양한 추천 테마 도서를 소개하는 오늘 뭐 읽지? 오늘은 국회 도서관이 선정한 기획도서를 만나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새로 나온 책입니다. 와인은 세상에서 가장 문명화된 것 중 하나이며 동시에 가장 자연적인 것이기도 하다. 유난히 와인을 사랑했던 미국의 대문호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오후의 죽음에 남긴 문장인데요. 첫 번째 책은 헤밍웨이와 같이 와인에 빠져 30여 년간 쌓아온 와인 정보를 담은 송점종 교수의 와인 오디세이아입니다. 저자는 와인의 매력에 빠져 30여 년간 20만 킬로미터의 거리에 해당하는 세계 곳곳의 와이너리를 찾아다니며 몸소 체득한 다양한 경험과 해박한 인문학적 지식을 책에 그대로 담아냈는데요. 한 그루의 포도나무에서 와인이 만들어지는 과정부터 와인과 와이너리의 역사와 특별한 시음법, 맛 표현법, 에티켓에 이르기까지 와인의 매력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20세기를 대표하는 프랑스의 자유주의 우파 지식인 레이몽 아롱 교수와의 대담 내용을 정리한 책입니다. 책에서는 1980년 75세의 레이몽 아롱과 68세대인 30대 초반의 두 학자 장루이 미시카, 도미니크 불통이 나눈 대화를 자세히 소개하고 있는데요. 평생 동안 강단에서는 철학자, 역사가, 사회학자로서 자유주의와 보수주의 사상을 정교화하고 밖에서는 언론인으로서 전체주의에 대항한 레이몽 아롱. 전체주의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오늘 역사를 통찰하는 혜안과 우리 안의 전체주의에 대한 경계를 강조하는 레이몽 아롱 교수의 이야기가 궁금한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국회 도서관이 특별한 주제를 선정해 엄선한 기획도서 책들을 만나보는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컬러 인문학을 주제로 다양한 색이 지닌 흥미로운 이야기를 담은 책들로 준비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무지개색, 빨주노초 파남보는 언제 어떻게 발견되게 됐을까요? 다음은 다양한 역사 가운데 우리가 색에 주목하게 된 결정적 사건들을 소개한 책입니다.
1704년 뉴턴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색의 범위인 무지개 스펙트럼을 발견하며 색채혁명이 시작됐는데요. 이후 회화에서 낮은 위치에 머물렀고 대중적으로도 천박하다고 여겨졌던 색에 대해 인류가 주목하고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책에는 이러한 색채 연구 과정과 연구에 앞장섰던 여러 화학자와 미술가, 사상가들이 고안한 다양한 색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는 색의 스펙트럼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이 책, 색의 역사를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어떻게 색을 만들고 색은 우리를 어떻게 만드는가? 다음은 예일대학교 영문학과 데이비드 스콧 카스탄 교수와 영국을 대표하는 화가 스티븐 파딩이 함께 문학과 예술, 정치학과 과학을 넘나들며 색의 세계를 탐구한 책입니다. Red, orange, yellow, green 등 대표적 10가지 색을 중심으로 우리가 색을 사용하고 이해하는 다양한 방식과 색이 지닌 상징과 함의들을 자세히 소개하고 있는데요. 색에 대한 담론을 넘어 세상과 예술에 대한 깊은 사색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우리는 왜 파랑을 남자의 색, 빨강을 여자의 색으로 인식하는 것일까? 다음은 세계적인 색채 분야 전문가 미셸 파스투로가 들려주는 색에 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저자는 색의 상징성은 고정불변한 것이 아니며 시대와 장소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한다고 강조하는데요. 색이 품고 있는 사회 규범과 금기, 편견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미로 변주되어 사회 문화에 미치는 색의 영향력에 대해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색이 품고 있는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이 책, 색의 인문학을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책 내용은 국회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는 국회방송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